많이 들어보셨죠? 광고에서 많이 썼던 문구인데요. 우리는 어떤 민족입니까? 라고 하면 여기 계신 분들이 아마 이렇게 얘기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배달의 민족이다. 근데 이 배달의 민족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배달 앱에서 씀으로 해서 뭐 왜곡되는 경향도 있습니다만은 저는 좋은 쪽으로 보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배달의 민족이라고 하는 말 자체를 잊어버렸기 때문이죠. 그 과거를 한번 돌아가서 우리가 어떻게 배달이라고 했고 그 배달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잊어버렸는가라고 하는 것을 먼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보면 이제 전 세계 한류 팬이 1억이 넘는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한국어 말하기 대회나 이런 걸 하면 특히 외국인들이 깜짝 놀라는 거는 이 우리나라의 어떤 배달의 힘이라고 할까요? 뭐 한강에서 새벽 2시에 배달을 해도 거기까지 이제 배달이 오는 것을 보고서 깜짝 놀라죠. 그래서 공원에서 배달을 해도 배달이 가능한 배달의 민족 깜짝 놀랐습니다. 뭐 이런 것들을 외국인들도 이렇게 얘기하면서 배달의 민족이라고 하는 것을 익숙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독일 함부르크를 갔었는데요. 거기 민속박물관에서 한국의 역사를 전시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배달의 민족 포스터하고 배달하는 오토바이를 전시를 해놨어요. 그래서 아, 이것도 하나의 한국의 전통이 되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기 빨간 데에 간단하게 이게 써 있는데 거기도 보면은 이 배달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이게 배달하는 그런 뜻도 있지만 원래 고대로부터 썼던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이 독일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배달의 민족이라는 어플을 개발을 했던 사람 대표인데요. 대표가 이제 책을 썼는데 거기에 보면 이제 이 배달의 민족이라는 것을 어떻게 쓰게 되느냐, 뭐 자기 좋은 친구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대현아, 배달의 민족이란 이름 어때? 좋아요 형. 그럼 그렇게 하자라고 해서 이제 당시 사업을 시작할 때 몇 초 만에 그냥 생각이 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배달의 민족이라고 하는 것은 음식을 시켜 먹는다는 의미도 있지만은 원래 의미가 있다. 밝은 땅에 사는 민족이라고 하는 원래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중의적 의미가 있어서 거의 순간적으로 떠오른 이름이 배달의 민족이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국인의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어떤 배달의 민족이라고 하는 건데 거기에다 이제 배달이라고 하는 또 다른 배달하는 그런 어떤 이름을 썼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배달의 민족 어플을 뭐 만들었던 회사도 사실은 이 배달의 민족이라고 하는 것이 원래 어떤 의미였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배달은 밝은 달, 땅이다. 양달, 응달 할 때 그 땅이라는 거죠. 그래서 배달은 밝은 땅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배달이나 또는 박달이라고 하는데요. 그것은 뭐 밝게 살자는 의미다. 박기철 교수는 이렇게 얘기했는데 환국은 환하고 훤한 밝은 나라이고 그 환국과 배달국의 공통점은 밝음에 있다. 배달은 밝다, 브라이트라는 뜻이고 우리 한민족은 선교, 신교, 풍류도와 같은 맥락인 박도, 박사상을 따르면서 살았다.
밝음을 추구하며 살던 배달국의 배달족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광명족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황국에서 이주해온 배달족, 박달족, 광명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독립운동의 어떤 기관 중에 신민부가 있죠. 신민부에서 보면 배달족의 연원이다라고 해서 기사가 나온 경우가 있고요. 1913년에 왼쪽에 신채호 선생 그리고 오른쪽에 신규식 선생, 신규식 선생이 만든 것이 박달학원입니다. 그래서 이 1913년에 박달학원 또는 배달학원을 만들어서 독립운동할 청년들에게 역사교육도 시키고 여러 가지 교육들을 시켰습니다. 자, 북로군정서에서 백순 선생은 이승만 대통령에게 1920년에 서한을 보내게 되는데요. 21년이죠. 배달사, 우리 배달사를 역사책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출판을 해야 됩니다 라고 하는 내용이죠. 그리고 김승학 선생 같은 경우도 독립신문을 운영했었는데 배달족 이상국 건설 방약이라고 하는 책을 냈죠. 배달족이라고 하는 건 우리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원태 선생도 배달족의 강역 형세도라고 해서 일제시대에 이 배달이라고 많은 일상적으로 이렇게 쓰였습니다. 김승학 선생은 배달족 이상국 건설 방약에서 만주는 우리 배달족의 오랜 역사 강역이며 아직도 우리 배달족 다수가 그 지역에 널리 분포하여 살고 있다며 만주와 한반도의 강토와 인구를 합쳐 배달족 이상국 건설의 구상을 하여 보자라고 하는 구상을 책으로 이렇게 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한인촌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를 배달촌이라고 있었죠. 그래서 이 소재지가 중간에 이동을 하는데 한 번은 오운현에 배달촌이다라고 이렇게 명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시는 신흥무관학교가 있습니다. 이 신흥무관학교는 그날, 독립의 그날, 광복의 그날을 위해서 방과 후에 나는 국사를 열심히 파고들었다. 신흥무관학교의 특징 중 하나는 철저한 국사교육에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석주 이상경 선생의 대동역사가 국사교재였는데 만주를 단군의 옛 강역으로 하였다라고 합니다. 이 신흥무관학교의 교가가 있습니다. 이 교가를 보면 거기에 이제 배달나라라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한번 이 교가를 한번 1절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가 한번 틀어주세요.
네. 신흥무관학교의 교가입니다. 여기 보면 그 후렴구가 있어요. 후렴구만 보시면은 1절에서 3절까지 우리 우리 배달나라에 우리 우리 조상들이라, 우리 우리 배달나라에 우리 우리 자손들이라, 우리 우리 배달나라에 우리 우리 청년들이다 라고 해서 배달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길림성 통화현에 보면 실제로 배달 학교가 있었어요. 배달 학교가 있었는데 1920년, 이때가 잘 아시겠지만 봉오동 전투하고 청산리 전투가 있었습니다. 대승을 거두고 나서 이 일본군 헌병대가 11월 3일 날 이때 들이닥치게 되는데 이때 이 배달학교의 선생님들이 전부 처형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배달학교는 이시영 선생, 이회영이 설립한 신흥무관학교의 지원으로 문을 연 민족교육의 본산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배달 의숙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환단고기의 편찬자인 계연수 선생이 밀정 가면극이 있었습니다. 가면극 무리들이 이 관전현으로 압록강을 넘어오면서 배달 의숙을 갖다 기습을 하게 되죠. 그래서 3천여 권의 책들과 문서들이 압수 소각당하고 계연 선생이 체포돼서 살해당하게 됩니다. 이때 뭐냐면 1918년에 세웠던 것이 배달 의숙이었고, 이 배달 의숙 역시 석주 이상룡 선생과 그리고 오동진 장군 등이 크게 지원을 해서 만들어진 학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독립운동가 계연 선생이 참혹하게 돌아가시고 나서 이것을 봤던 14세의 이유립 선생이 이제 해방 이후에 남한으로 내려와서 정착을 하면서 역사교육을 하고 1979년에 다시금 이렇게 내놓은 것이 바로 지금의 환단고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단군 신가 어아가라고 하는데요. 이 어아가를 보면 그 뭐 단군 조선 시대의 애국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것을 독립운동가들이 즐겨 불렀어요. 그래서 어아어아 나리 한배금 가미고이 배달나라 나미다모 골잘너 나도 가오쇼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배달나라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반복이 되어 가고 있죠. 그리고 일제시대 그 애국가를 보면요, 1930년대 애국가로 알려져 있는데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뭐 이걸로 이어가기 이전입니다. 배달민족 대한나라 배달나라 길이길이 보존하세라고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길이 보존하세라고 하는 것에 그 앞에 뭐가 붙었냐면은 배달시족 배달나라 길이 보존하세라고 해서 배달시족 배달족 그리고 배달나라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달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러한 어떤 그 우리 한민족의 뿌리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 배달이라는 언어를 쓰는 것을 일제나 헌병대 이런 데서는 다 막았었죠. 그래서 배달이라는 간판 철거를 강요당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분 중에 이제 최배달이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무술가인데 극진 가라데 창시자죠. 그래서 사실은 가라데라고 한 말도 가라라고 하는 말이 가야에서 왔습니다. 근데 대산배달이라고 하는데요. 대산배달이 왜 배달이라고 쓰였습니까? 라고 1985년에 인터뷰를 했죠. 그래서 고향을 떠나서 반평생을 타지 일본에서 보냈기 때문에 언제든지 나라와 고향을 떠올리고자 고향의 대산과 배달민족의 배달을 따서 대산배달이라고 했습니다. 그 대산배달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성이 최씨니까 이제 최배달로 알려져 있죠. 85년인데요. 이때도 이제 배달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지만 87년 그리고 88년을 거치면서 배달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영화를 할 때 있잖아요. 배달의 기수라고 틀어주잖아요. 그 틀어주는 걸 또 TV에서도 이렇게 틀어줬었는데 TV에서도 이때 배달의 기수가 사라지고요. 영화관에서 앞부분에 틀어줬던 배달의 기수도 1988년 이후에 사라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88 올림픽 이후에 90년대부터 태어난 또는 80년대에 태어난 분들은 이 배달이라는 걸 잘 몰랐었어요. 지금도 사실은 잘 모르고 있죠. 그냥 배달의 민족만 알고 있는데 어쨌거나 배달의 민족, 우리가 어떤 민족 하면은 탁 튀어나오는 게 배달의 민족이라고 이렇게 젊은 친구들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걸 이제 바로 잡아주면 된다라고 하는 거죠.